안녕하세요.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. 아, 잊지 않겠습니다. 그 마음. 삶이 버거워 비틀거릴 때 소리 없이 다가와준 그대의 마음 잊지 않을게요. 언제 어디서나 늘 지켜주고 염려해주는 그 마음 잊지 않을게요. 언제나 함께하는 오늘이 아름답기를 바라봅니다. 밀물과 썰물, 시정, 최명오. 해진 하루, 주름진 세월에 소멸하지 못한 아쉬움이 가슴에 쌓여 연풍에 날아갑니다. 붉은 태양이 등너미에 앉아 낙조에 물든 새 한 마리가 아쉬운 듯 혼자 날고 있습니다. 썰물이 남기고 간 자리, 갯벌에 구워진 슬픈 구어들, 익숙지 않은 사연들이 쌓여만 갑니다. 밀물에 지워진 슬픈 구어들, 이제는 익숙해진 사연들이 어느새 가슴에 남아있는 그리움이 붉은 노을에 지는 갯벌을 바라봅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.